베델의 한 늙은 선지자가 살더니 그의 아들들이 와서 이날에 하나님의 사람이 베델에서 행한 모든 일을 그에게 말하고 또 그가 왕에게 드린 말씀도 그들이 그들의 아버지에게 말한지라. 그가 그의 아들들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나귀 안장을 주어라. 그들이 나귀 안장을 주니 그가 타고 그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나와 함께 집으로 가서 떡을 먹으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이르시기를 네가 거기서 떡도 먹지 말고 물도 마시지 말며 또 네가 오던 길로 되돌아가지도 말라 하셨음이로다. 이에 그 사람이 그와 함께 돌아가서 그의 집에서 떡을 먹으며 물을 마시니라. 그가 유다에서부터 온 하나님의 사람을 향하여 외쳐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어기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고 그리고 자기가 데리고 온 선지자가 떡을 먹고 물을 마신 후에 그를 위하여 나귀 안장을 지우니라. 지나가는 사람들이 길에 버린 시체와 그 시체 곁에 선 사자를 보고 그 늙은 선지자가 사는 성읍에게 가서 말한지라. 이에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나귀 안장을 지우라. 그들이 안장을 지우매 늙은 선지자가 하나님의 사람의 시체를 들어 나귀에 실어 가지고 돌아와 자기 성으로 들어가서 슬피 울며 장사하되, 그 사람을 장사한 후에 그가 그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죽거든 하나님의 사람을 장사한 묘실에 나를 장사하되 내 뼈를 그의 뼈 곁에 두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베델에 있는 제단을 향하고 또 사마리아 성읍들에 있는 모든 산당을 향하여 외쳐 말한 것이 반드시 이룰 것임이니라. 아멘. 우리가 흔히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다 그런 말을 합니다. 그런데 원래는 <coughs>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란 말은 없다고 합니다. 선자에 보면 지피지기면 백전불패다 이런 말을 합니다. 다시 말하면 상대방을 알고 나를 알고 싸우면 100번 싸워도 위태로움이 없다 그런 뜻이고요. 정확하게 말하면 상대편의 장점과 상대편과 자신의 장점과 단점을 알고 승산이 있을 때 싸우면 이길 수 있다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 인간은 영적인 존재인데 육신을 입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육신의 요구가 무엇인지를 잘 알고 살아가면 그걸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 잠언서 24장 33절부터 34절에 보게 되면 우리가 육신을 따라 살아가면 정말 망한다, 거지된다 그렇게 말했어요. 한번 읽어볼까요? 잠언서 24장 33절 34절 시작. 내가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니 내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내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아멘. 우리 육신은 쉬고 싶고 놀고 싶고 자고 싶고 먹고 싶고 그렇게 합니다. 그런데 이대로 따라가면 망한다는 거예요. 육신은 적절하게 다스리고 훈련해야지 그냥 놔두면 이 육신 나를 삼켜버리게 됩니다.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육체의 소욕과 성향은 성령을 거스린다는 거예요. 육체의 소욕과 성향은 성령을 거스린다. 우리 갈라디아서 5장 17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갈라디아서 5장 17절 시작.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가만 놔두면, 육체가 하고 싶은 대로 가만 놔두면 우리가 주님이 원하는 뜻을 이루지 못하고 내가 원하는 것도 이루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육체를 위해서 심으면 육체로 거두게 됩니다. 잘 알고 있는 갈라디아서 6장 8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아멘. 심는 대로 거둬요. 여러분, TV를 계속 보는 사람이 영적인 권능, 말씀의 능력, 기도의 맛을 알 수 있겠습니까?
삶을 이기는 하나님의 능력을 알 수 있을까요? 너무 TV만 몰려가는 사람이 새벽기도 나올 수 있겠습니까? 심는 대로 거둔다는 거예요. 육신적인 것에 집중하게 되면 영적인 풍성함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육체는 내가 다스리지 않으면 내가 육체에게 정복을 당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육체의 연습보다 경건의 연습을 많이 해야 됩니다. 디모데전서 4장 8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디모데전서 4장 8절 시작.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느니라. 아멘. 육체의 연습은 건강, 근육을 견디는 도움이 됩니다. 근데 이 생애뿐이라는 거예요. 경건의 연습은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이 땅에만 아니라 주님 나라 갈 때까지 유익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다 연습이다 말씀합니다. 한두 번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경건의 연습은 한두 번 해서 된 것 아닙니다. 습관이 될 때까지 계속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육체를 다스릴 수 있는가? 육체를 다스리는 방법을 하나님 말씀에 따라서 내가 계속 육체를 쳐서 복종하는 훈련을 해야 됩니다. 끊임없이 말씀을 중심으로 내가 육체의 소욕을 다스리는 훈련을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주님께 용서하라고 했습니다. 말씀 용서하라고 하는데 내 마음의 감정은 절대 용서가 안 됩니다. 이때 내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한 번만 먹었다고 다 된 것 아니에요. 계속 끊임없이 성경은 용서해라 하는데 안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마태복음 18장 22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이르노니 7번뿐 아니라 7번을 70번까지라도 할지니라. 아멘. 왜 70번씩 7번까지 연습하라 할까요? 네 마음대로 안 된다는 거예요. 끊임없이 연습하고 연습하고 연습해야만이 말씀대로 살아서 승리하게 되는 거지 그냥이 안 된다는 겁니다. 항상 우리 육체는 네가 먼저 나한테 와서 사과해야지 내가 용납하지 절대 너 용납 못해. 그럼 그렇지 않습니까? 육체의 요구를 들어주기 시작하면 끝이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 밤늦게 먹으면요 백해무익합니다. 밤에 라면을 먹고 잔다든가 늦게 빵을 먹고 자면 소화불량에 걸리고 또 몸이 살도 찌고, 근데 항시 육신은 저녁에 꼬르륵 하면서 뭔가 당길 때가 있잖아요. 안 먹어야지. 근데 계속 당기는 거예요. 그러다 이기지 못하고 먹어버리면 그 다음날 얼굴 퉁퉁 붓게 되고요, 살찌게 되고요, 소화불량이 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육체의 욕구가 있을 때 거기에 끌려가면 안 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하나님의 사람은 육체의 욕구를 이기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너는 베델에 머물지 말고 거기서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말고 오던 길로 되돌아가지도 말고 잠시도 머물지 말아라. 바로 떠나라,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그가 여로보암 왕에게 말하고 나서 가는 도중에 피곤하기 시작합니다. 상수리 나무 아래서 조금만 쉬었다 가자는 마음이 들었어요. 피곤하니까 조금만 더 쉬자. 좀 쉬다 보니까 더 쉬고 싶은 마음이 있었는데 그때 늙은 선지자가 와서 말하는 거예요. 우리 집으로 가서 내가 공개하겠다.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베델에 머물지도 말고 거기서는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말고 곧바로 떠나라겠습니다. 가야 됩니다. 그랬더니 이 늙은 선지자가 뭐라면 나도 하나님의 선지자다. 어제 저녁에 천사가 내게 와서 말하기를 너를 모셔서 잘 모시라고 했다. 속였어요. 마침 그렇지 않아서 좀 쉬고 싶은데, 좀 먹고 싶은데, 마시고 싶은데 얼씨구나 좋다고는 그 말에 속아가지고 베델로 올라가서 이 늙은 선지자 집에서 먹고 마시고 쉬게 됩니다. 한 번 쉰 행동도 문제지만 육신의 요구에 넘어가서 마음속에 좀 더 쉬자 할 때 타협하는 마음이 생겼다는 거예요. 마음이 무너지니까 그 틈새로 육체의 요구가 강하게 들어왔습니다. 이미 쉬려고 하는 마음이 있던 차에 늙은 선지자가 말하니까 얼씨구나 좋다. 그리고는 쉬어버렸어요. 그리고 베델로 올라가서 그 늙은 선지자 집에 가서 먹고 마시고 쉬게 된 겁니다. 우리가 보통 타협하거나 또 환경의 변화라든가 또 징계를 하나님의 뜻으로 잘못 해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왜냐? 내 중심으로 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요나서에 보게 되면 그렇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요나서 1장 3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로 가려고 뱃삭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 하나님 말씀은 앗수르의 수도인 니느웨로 가라고 했는데 싫었어요. 그래서 그가 어디로 가냐? 다시스로 가게 됩니다. 근데 그의 마음속에 찜찜해서 마음속에 그렇게 생각했어요. 하나님, 내가 가서 딱 다시스로 갔는데 다시스에 내가 떠날 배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뜻이고, 없으면 하나님의 뜻이 아닌 줄 알겠습니다 하고 딱 갔는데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가 있었어요. 얼씨구나, 이게 하나님의 뜻이구나, 그렇게 해석해요.
좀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새벽기도에 좀 쉬고 싶은 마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마음속에 하나님, 내일 눈이 오거나 비가 오면 좀 쉬겠습니다 했는데 마치 일기예보를 들어보니까 내일 눈이 온다거나 비가 온다면 아이고 됐구나, 쉬라는 뜻이구나, 그렇게 할 때가 많잖아요. 여러분이 교회 새벽기도 나오려고 하는데 애가 열이 났어요. 이거 보니까 새벽기도 쉬라는 거구나, 그래갖고 핑계대고 쉬어버릴 때가 있다는 거예요. 이건 뭐냐? 우리 중심의 해석입니다. 그래서 해석을 잘하면 해답이 잘 보이는데 내 중심으로 해석하려다 보니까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지 못하고 타협하고 타협하는 마음속에 살그머니 육체의 소욕이 들어와서 게으르고 나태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 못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20절 말씀 한번 볼까요? 본문 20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성 앞에 앉아있을 때 여호와의 말씀이 그 사람 데려온 선지자에게 임하니. 원래 이 남쪽 유다에서 왔던 선지자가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육체의 소욕을 따라서 하나님의 명령을 불순종하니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아니하고 자기를 데려왔던 늙은 선지자를 통해 말씀이 와버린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믿어도요, 하나님과 단절되면 말씀이 끊겨지게 됩니다. 불순종은 우리 하나님의 관계를 끊어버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가서 선포했던 이 유다에서 온 선지자는 불순종하니까 음성이 들리지 아니하고 자기를 데리러 왔던 늙은 선지자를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듣은 거예요. 여러분 교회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데 어느 순간부터 말씀이 안 들려집니다. 예배가 재미가 없습니다. 모든 게 뭐 성가대 하는 것이 왜 저렇게 시끄럽냐, 못하냐? 오늘 기도자가 왜 기도를 저렇게 하냐? 목사님 설교가 왜 오늘따라 저렇게 기냐? 그렇게 느껴지기 시작한 건 뭐냐면 내 마음속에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점점 점점 멀어져서 들려오는 말씀이 끊겨지게 되고요, 하나님의 음성을 못 듣게 만든다는 거예요. 우리 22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22절 말씀 시작. 돌아가서 여호와가 너더러 떡도 먹지 말고 물도 마시지 말라 하신 곳에서 떡을 먹고 물을 마셨으니 네 시체가 네 조상들의 묘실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니라. 이 말은 뭐냐면은 늙은 선지자가 젊은 선지자에게, 남쪽 온 선지자에게 말합니다. 네 시체가 네 조상들의 묘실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셨니라 아니라. 여기서 뭘 이야기하냐면 내 시체가, 이 말은 죽는다는 뜻이에요. 내 묘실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한 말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 조상의 묘지에 들어간 사람 정상적인 죽음을 말하는데, 묘실에 들어가지 못한 것은 정상적인 죽음이 아니라 부끄러운 죽음, 그래서 자기 조상의 묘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말씀이에요.
자, 또 오늘 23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리고 자기가 데려온 선지자가 떡을 먹고 물을 마신 후에 그를 위하여 나귀의 안장을 주니라. 그를 위하여 나귀의 안장을 주니라. 하나님의 사람 지금까지 다 계속 걸어왔어요. 그런데 이제 나귀를 탑니다. 시간이 지나서 빨리 가려고 했을까요? 시간 내준 것에 대한 보상으로 나귀를 주니까 타려고 했을까요? 너무 피곤해서 이젠 더 못 가겠다, 그래서 나귀를 타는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처음과는 전혀 다른 상황입니다. 우리말에 넘어진 김에 쉬어간다, 떡 본 김에 제사 지낸다, 이런 말이 있는데, 피곤하도 앉게 되면 눕고 싶게 되고요, 눕고 싶으면 자고 싶게 되고, 그리고 하고 싶은 걸 내일 미루게 될 때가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육신이 저에게 그래요. 좀 앉고 싶다면 앉고 싶으면 눕고 싶게 되고요, 눕고 싶으면 하고자 하는 거, 아니, 내일 하지 밀치다 보면 그걸 못할 때가 많잖아요. 이 하나님의 사람 잠시 쉬어가려고 했습니다. 근데 이왕 쉬는 김에 어디서 좀 편히 쉬자. 기왕 쉴 거면 떡도 먹고 물을 마시자. 쉬고 나니까 이제 더 이상 못 가겠네, 힘들어서 나귀 타고 가자. 마음이 변질돼 버린 겁니다. 근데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오늘 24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그 사람이 가더니 사자가 길에서 그를 만나 물어 죽이매 그의 시체가 길에 버림받으니 나귀는 그 곁에 서 있고 사자도 그 시체 곁에 서 있더라. 사자가 그를 물어 죽였어요. 근데 사자는 동물은 배가 부르면 절대로 잡아먹지 않는답니다. 근데 이 사자는 길에서 사람 물어 죽였어요. 배고프지 않습니다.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옆에 나귀도 가만 놔두고요, 길에 사람도 있었어요. 사자가 사람들이 모아들게 되면 도망가든지 그래야 되잖아요. 근데 사자가 가만히 거기 있게 되고요, 시체만 물어 죽였어요. 나귀도 가만 놔두고 옆에 구경을 온 사람도 물려고 하지 않습니다. 유독 이 사람만 물어 죽였습니다. 이런 경우를 보고 보통 사람들이 재수 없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설명이 안 되니까 재수 없다 그러지만은 나만 재수 없이 걸렸다 그러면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은 세상 사람들이 재수 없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징계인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개입이고 심판이었습니다. 불순종의 값을 물어버렸어요. 여러분, 우리가 불순종하면 엄청난 대가를 지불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신앙이라고 하는 게 쉬는 것 아닙니다. 가다가 속도를 조절할 망정 쉬면은 엄청난 고난이 오게 됩니다.
오늘 26절 표현을 보면 알 수 있는데 우리 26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 사람을 길에서 데리고 돌아간 선지자가 듣고 말하되 이는 여호와의 말씀을 어긴 하나님의 사람이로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하신 말씀과 같이 여호와께 그를 사자에게 넘기심에 사자가 그를 찢어 죽였도다 하고. 사자가 그를 죽였다 정도가 아니라 찢어 죽였다. 찢어놓고 먹지도 않았습니다. 참 희한한 겁니다. 여러분, 이 사자가 와서 그 사람을 죽였는데 죽였다는 게 찢어 죽였다. 먹지를 않았다는 거예요. 죽였으면 먹어야 되잖아요. 사자는 자기가 배가 고프면 동물이든 사람은 잡아서 먹는 건데 찢어 죽이고 가만히 놔뒀다는 거예요. 남들은 다 괜찮대 나만 재수없게 그러냐? 이건 재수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만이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24절 중반절에 보면 길에 버림받으니 이렇게 말했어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게 되면 죽어서 길에 버림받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말씀 들으니까 얼른 생각나는 귀절이 없습니까? 우리 한번 읽어보세요. 마태복음 5장 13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아멘. 하나님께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길에 버려서 아무 쓸데가 없어 버린 한 인생을 보게 됩니다. 맛을 잃은 소금과 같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사명을 감당해야 될 텐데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지 못하면 버림받 되게 되고 멸시 천대받게 된다는 거예요. 믿는 사람들 정신 차려야 됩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밖에 없는 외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까지 사랑하셔서 자녀가 되게 하시고 세상 끝날 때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하겠다고 하면서 너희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 전해라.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빛이다 했는데 육신의 소욕에 따르다 보니까 자기 생각이 합리적으로 계산하다 보니까 말씀대로 살지 못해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버림받 된다는 거예요. 우리 기도의 힘은 어디에 있습니까? 순종하는 데 있습니다. 오늘 25절 말씀 보겠습니다. 25절 말씀 시작. 지나가는 사람들이 길에 버린 시체와 그 시체 곁에 선 사자를 보고 그 늙은 선지자 사는 성읍에 가서 말한지라. 아멘. 이건 뭐냐면 우상 숭배와 배교 제약을 선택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큰 경고가 되었어. 하나님의 사람들 말씀에 불순종하니까 저렇게 사자에게 찢기바 되어 죽었는데 하물며 우리 이스라엘이야 어떻게 되겠느냐.
하나님을 섬겼던 선지자도 불순종하니까 저렇게 찢겨 사자에게 찢겨 죽었는데 우상 숭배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야 어떻게 되겠냐? 우리 정신 차리자는 경고의 말씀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자도 참 이상해요. 이 유다에서 온 선지자를 죽였으면 잡아먹어야 되잖아요. 주변에 사람 모아두면 도망가든지 그들을 해친지 해야 되잖아요. 가만히 있게 되고 나귀도 가만 놔두고 사람도 가만 놔둬버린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께 이스라엘 백성 경고한 것입니다. 너희들이 나를 버리고 우상을 숭배하고 살다간 이런 일 당하게 된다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만 말한 것 아닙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아낌없이 아들 예수를 주시고 그 아들 예수 때문에 구원받게 하셨고 때를 따라 돈 은혜 주셨는데 우리에게 주신 말씀대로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살 우리가 주님의 세상 것에 마음을 두고 살면 권력을, 물질을, 사람을 내 주인으로 삼고 살면 너희도 이렇게 된다 경고하신 겁니다. 여러분, 예수 믿을 때 처음은 쉽습니다. 근데 가면 갈수록 어렵습니다. 그래서 예수 뭐라고 말씀? 넓은 길로 가지 말고 좁은 길로 가라고 말씀했어요. 쉬운 길, 넓은 길은 처음은 좋은 것 같지만 멸망의 길입니다. 육신의 소욕을 따라서 내 마음대로 살아가면 처음은 좋은 것 같지만 멸망이에요. 그런데 좁은 길 가면 어떻습니까? 순종하고 살아가면 처음 좀 어렵지만 나중은 좋아지게 된 거예요. 송아지를 낳게 속 콧돌을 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지금 좀 아프지만 콧돌을 뚫어야지 순종하지 않아요. 콧돌을 안 뚫고 놔두면은 처음은 순종 잘한 것 같은데 힘이 있으면 쥐 들어받게 되고요. 그다음 어떻게 해야 돼요? 금방 도살장 가는 거예요. 내 육신이 하고 싶은 대로 하다 보면 내 생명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한번 출발한 그런 믿음 가다 쉬지 말고 멈추지 말고 뒤돌아보지 말고 주님이 원하신 말씀대로 살아가게 될 때 우리 삶이 더욱더 풍성하고 윤택한 귀한 은혜가 있어질 줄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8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을 앎이라. 아멘. 견실하며 흔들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여러분, 처음 가지던 마음 끝까지 간직하길 바랍니다. 조금 신앙생활 몇 년 했다고, 직분 받았다고, 좀 형편이 좋아졌다고 하나님 등치면 솔로몬도 버림받게 되고요, 그 아들 때 나라가 다 나눠지게 되는 거예요. 여로보암같이 하나님께서 10지파를 가지고 왕이 되게 해서 내게 복을 주라 했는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함께 우상 숭배하고 자기 뜻대로 살다가 자기도 죽게 되고 아들 나움 때에 2년 만에 죽게 되고 여로보암 가정이 완전히 멸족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역대기에 보게 되면 항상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로 말미암아 그래서 구약의 가룟 유다같이 저주받은 심령이 되고 맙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유다에서 올라왔던 선지자 처음은 잘했습니다. 내 육체적인 소욕을 따라서 그냥 가야 될 텐데 상수리나무 밑에 조금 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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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늙은 선지자를 만나가지고 늙은 선지자의 말에 속아서 그 집에 가서 머물고 먹고 마시고 하다가 결국은 비참한 죽임을 당하고 말았어요. 처음 출발할 때 그 마음 갖고 끝까지 간직하면 빌라델비아 교회에 주셨던 말씀, 네가 적은 능력을 가지고도 내 말을 지키고 배반치 아니하였으므로 내게 열린 문에 복을 주라 했던 그 말씀처럼 날로 지경이 넓혀지고 열린 문의 복을 받아 승리하는 복된 삶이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